서로 잘 화합하여 의논하고 스스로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가는 한 번영을 누릴 것이다. 장아함경의 말씀입니다. 우리네 마음이란 참으로 오묘해서 빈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이 한없이 아름답고 또 따뜻하고 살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거든요. 그러나 마음 가득히 욕심으로 미움으로 또 시기와 질투심으로 가득 채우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험하고 삭막하여 우리를 힘들고 지치게 합니다. 우리 모두 아름답고 따뜻한 시간 만들어 갑시다.